네, 무서운 신예로 등장해 실력을 인정받으면서 신한류를 이끌어갈 아티스트입니다. 이천십팔 소리바다 BEST K뮤직어워즈 신한류 뮤직스타상 두 팀입니다. 청하, 유앤비 축하합니다.
명품 가창력과 압도적인 퍼포먼스의 히로인, 차세대 여성 솔로퀸 청하, 신한류 뮤직스타상을 수상했습니다. 무대를 장악하는 칼군무로 대중들의 감각을 깨우는 매력돌 유앤비.
자, 그럼 먼저 청하 씨 수상 소감 부탁드려요.
어, 안녕하세요. 청하입니다. 우선 이렇게 뜻깊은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, 먼저 저희 엠엔에이치 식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항상 예쁘게 꾸며주는 우리 스태프 언니들 너무 감사드리고 댄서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무엇보다 어, 우리 별하랑 제가 <laughs> 이 자리에서 이렇게 <laughs> 우리 별하랑 이름 부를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더 기쁜 것 같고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보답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
자, 계속해서 유앤비 부탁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앤비입니다. 아, 일단 어, 이런 뜻깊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항상 곁에서 저희 고생해주시는 스태프분들 그리고 포켓돌 스튜디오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유앤미가 없었다면 이 상 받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K-팝과 한류를 대표할 수 있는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다양한 분야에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어서 신한류 해외 엔터테이너상 시상도 함께해 주시겠습니다.